오늘은 귤을 먹어보겠습니다. 자, 아주 맛있는 상주 감귤입니다. 제 친구가 건조대를 하도 좋아해서 <laughs> 건조대가 아니라 음, 건조대가 좋습니다. 음. <clears throat> 저는 앉은 자리에서 귤 열 개도 먹을 수 있어요. 어제 어, 제 친구 사라가 먹방 한번 찍어보라고. 음, 음. 먹방이 아니라 적방. 왠 줄 알아요? 전 적당히 먹기 때문에. <laughs> 먹방이 아니라 적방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귤 하나는 <clears throat> 어, 뭐 그냥 이렇게 먹고요. 뭐 컨셉은 아니고 어, 별로 시간이 없는데 <clears throat> 귤은 먹어야겠고 한번 여러분과 함께 귤을 먹고자 귤을 먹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건강한 오바대장 건호대, 건조대가 아니라 건호대 김영근, <clears throat> 건조대 김영근임, 아 건호대 김영근입니다. 제가 오늘 또 매일 성경, 자 우리 수영로 교회 마나임 청년 공동체에서 하고 있는 건데, 어, 지금 그동안 많이 하고 있, 계속 하고 있어요. 요새 또 육십구 절 올린다고 이제 한 이, 삼 일 또 못 올렸네요. 예. 아니다. 아, 저, 어, 토요일은 올렸는 것 같은데. 하여튼 자주 못 올리고 있는데, <clears throat> 오늘 이삭의 아들, 리브가의 아들, 에, 묵상한 거 짧게 나눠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그렇죠. 이제 이삭이 눈이 어두워져서 이제 에서를 불러서 내가 이제 너를 축복을 마음껏 하기 위해서 어, 너가 뭐 잡아와라. 별미를 만들면 내가 너를 마음껏 축복하겠다. 그래서 이제 리브가가 이제 그 소식을 듣고 야곱에게 가서, 야곱아, 어, 이삭을 축, 이삭이 야, 에서를 축복하기 전에 너가 먼저, 어, <clears throat> 잡아와라. 그럼 내가 별미를 만들어서, 어, 그 야곱의 너, 야곱이 너를 축복하도록 하겠다. 아, 이 본문입니다. 이 본문 팩트 구절이고요. 아, 이 속에서 이제 제가 또 매일 성경 옆에 해설과 함께 저도 함께 묵상했던 부분을 또 나누기 원합니다. 어, 사실은 에서가, 어, 이제 마흔 살에 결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몇 년이 흘러서 축복한다는 장면이에요. 말씀해 보면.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창세기 이제 이십오 장, 어, 이십, 이십오 장, 어, 이십삼 절에 출생 때 이미 선포했어요. 이제 작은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하나님께서 에서가 야곱을 섬기리라고 이미 말씀했어요. 태중에 있을 때. 하지만 사십 년이 이제 지났죠. 어, 까먹을 수 있겠을 것 같아요. 예. 눈이 어두워지고 또 판단력이 흐려지니까 사십 년 전에 말한 하나님의 말씀을 까먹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 또 이십육 절, 이십오 절, 이십팔 절에 이삭이 에서를 좋아하고 어, 리브가는 야곱을 좋아한다는 구절이 또 나와요. <laughs> 또 그런 걸 미뤄봤을 때 이삭이 에서를 좋아하고 그가 장남인데 왜 굳이 내가 야곱을 축복하지? 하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때 그 시절 족장 문화는 장남을 축복하는 그 문화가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지금 또 장손 장손 하듯이 아들과 어, 첫 번째 어, 장손을 축복하는 그 풍습이 있었을 것 같아요. 다른 부족이 봐도 이삭이 에서를 축복하는 게 보기에 좋고, 자기도 에서를 좋아하고 에서가 장남이고 어, 에서가 밖에서 사냥도 잘하고 남자답고 여러모로 이삭이 에서를 축복하는 게 합당하고 어, 기호에도 맞고 풍습에도 맞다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여기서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약속이 무엇이고 하나님 약속이 무엇이라고 했냐보다 지금 현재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 자신이 축복하고 싶은 사람, 다른 부족이 보기에도 부적절하지 않고 관례대로 결, 결례가 되지 않고 관례대로 전통을 따라 행하는 습관. 어, 지금 제가 묵상하는 거 보는 거예요. <laughs> 어, 오 분 안에 좀 끝내려고. <clears throat> 사실 이게 깊게 파고들면 야곱이 장자권을, 아, 그 에서가 장자권을 따라서 축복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없어요? 아버지니까. 어, 있죠. 근데 그 장자권을 주신 분이 누구시죠? 하나님이시죠. 어. 그럼 하나님이 뭐라 했죠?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그러면 작은 자를 축복해야죠. 근데 그러기 싫죠. 왜야? 장자권이 제 것 같으니까. <laughs> 여러분, <clears throat> 삶의 모든 문제는 대부분 이것이 내 거라는 생각 아래서 일어난 것 같아요. 이게 내 차인데, 이게 어, 내 직장인데, 이게 여자친구가 내 건데, 어, 여자친구 내 거니까 막 내가 컨트롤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뭐 선물 구찌 사주면 사주고 싶고, 또 김밥 사주고 싶으면 사고 싶고, 내 마음대로예요. 내 마음대로. 응. 왜냐? 내 거니까. 아, 이 비가 적절하지 않은가요? 예. 요새 연애 세포가 좀 떨어져가지고. <laughs> 아니, 그, 아무튼 예를 들면, 뭐, 아무튼, 뭐, 내 거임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많잖아요. 에서도 그랬을 것 같아요. 이 축복할 수 있는 권한은 내 거다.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축복하겠다. 어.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이거 깊게 파고들면요, 죄예요, 죄. 불순종이에요, 불순종. 어? 깊게 갈 것도 없어요. 사실 하나님이 이렇게 해라고 했는데 대놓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에서, 에서가 맨날 팥죽도 갖다 주고 사냥도 잡아오고 뭐 맛있는 것도 해주고 자기를 좋아해주고 하니까 마음이 끌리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자기한테 잘해주면 잘해주고 싶죠. 근데 하나님이 아니래요. 그 사람 아니야. 니한테 잘해주지 않은 야곱이야. 그러면 마음은 당연히 에서한테 잘해주고 싶죠. 그럼 에서한테가 평소에 잘하고 축복은 당연히 야곱한테 하는 게 맞죠.
그런 게 아닐까요? 깊게 파고들면 부, 불순종이에요. 아니, 깊게 갈 것도 없어요. 다 알면서 짓는 죄예요. 어제 어, 새로운교회 예배 드리는 중에 그런 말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분별력? 아니, 일단 순종합시다. 우리는 분별할 것보다 이미 드러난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도 바빠요. 뭐 이렇게 <laughs> 말씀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이런 맥락으로 한 말이 저한테 이제 마음에 와닿았어요. 사실 뭐가 하나님 뜻이고 아닌지는 다 알아요. 하나님 뜻을 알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뭐 이런 말 많이 해요. 누가 내 배우자인지, 누가 내 이거 이거 누 내 이 직장 가야지 저 직장 가야지, 이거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어 이거 이거 친구들이랑 나이트클럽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laughs> 다 알아요. 뭐가 다 순종이 불순종이 다 알아요. 물론 애매한 거 있죠. 어, 공무원 할까 대기업 갈까 뭐 애매한 거 있어요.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 잘 기도해보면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그런 말이 있어요. 사람이 하나님 뜻을 행하려면, 아니 구절이 정확하지 않아요. 근데 말씀이 사람이 하나님 뜻을 행하려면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나로부터 온 것인지 알 수 있다고 한대요. 그러니까 진짜 대기업 갈지 공무원 할지 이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면 알 수 있어요. 근데 사람이 하나님 뜻을 행하려면 알 수 있는데 사람이 하나님 뜻을 행하려고 하면 이것이 하나님부터 온지 사람부터 온지 아는데 이게 보통 자기 욕심이 깔려 있어요. <laughs> 대기업 가면 연봉 많이 주니까, 아니면 공무원 하면 뭐 안정적이니까. 이런 사람의 그 기본적인 conception이 자기 욕심이 깔려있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정해져 있어요. 답정너예요. 답이 정해져 있어요. <laughs> 답이 정해져 있는데 맨날 기도해요. 하나님 뜻을 분별하기 원한다고. 이 여자와 결혼할지 저 여자와 결혼할지 분별하기 원한다고. 답정너예요. 이 여자도 좋아요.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 이 여자는 아 그 자기가 볼 때 이 여자는 <laughs> 교회를 열심히 뭐 안 다녀요. 뭐 신앙이 좋은 것 같지 않아요. 뭐 뭐 그래 하여튼. 근데 막 이 자매랑 결혼하고 싶은데 또 이 자매는 뭐 믿음이 좋아요. 되게 신실해요 막. 근데 막 분별하기 원해요 막. 근데 실제로 자기는 교회 잘 안 다니는 사람이 더 좋아요. 그래놓고 분별해달래요. 여러분 이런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사실은 분별하려고 하라고 기도해주세요. 기도하는 분별하면서 하나님 이 기도하는 시간보다 그냥 예수님처럼 기도합시다. 우리 예수님 목표라 했죠 어제 어, 목사님 설교에. 예수님처럼 기도합시다. 뭐냐? 주여 내 <laughs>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 내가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하나님 뜻이 명백해요. 아주 클리어해요. 하지만 진짜 안 된다. 제발 나에게 힘을 달라. 내 뜻대로 하지 마옵소서. 주의 뜻대로 하옵소서. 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미 하신 말씀들, 전도하는 거, 사랑하는 거, 원수를 사랑하는 거, 나를 싫어하는 사람 사랑하는 거, 어, 직장에서 충성되게 하는 거, 상사를 사랑하는 거, 험담하지 않는 거, 욕하지 않는 거, 말을 적당히 하는 거, 말 많이 하지 않는 거, <laughs> 급하게 말하지 않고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지 않는 거, 순종할 건 너무 많아요. 순결하는 거, 정결하는 거, 생각을 끝으로 무엇이 참되고 경건하고 옳고 사랑받을 만한, 칭찬받을 만한 것들 생각하는 거, 순종할 거는 너무 많아요. 오늘 출근하시죠, 여러분? 출근해서 주께 하듯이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이 일하는 거, 사람 한 사람 소자를 대할 때 냉수 한 그릇을 줄 때도 어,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이지만 냉수 한 그릇 주는 거, 고아 과부를 돌보는 거, 노숙자를 돌보는 거 너무 많아요. 그거 순종하기도 바빠요. 근데 뭐 이 자매 저 자매 뭐 뭐 이 기업 저 기업 들어갈까 말까 고민해요. 하나님 뜻이 분별해요. 이거 분별이 안 되니까 뭐 못하겠다고 말해요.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 이미 드러난 뜻에 순종합시다. <laughs> 이미 드러난 뜻에 따라서 새벽 기도나 가시고 뭐 기도하시고 말씀 읽으시고 그 다음에 일하시고 그 다음에 뭐 좀 건강을 위해서 운동 뭐 운동이나 뭐 그 외로 하여튼 뭐 필요한 뭐 어, 하나님 전도하라 했으니까 전도하시고 그러면서 이십사 시간 부족해요. 그거 열심히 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But seek first His kingdom and His righteousness, and all these things will be given to you as well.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 더하시리라. 너희는 무엇을 마실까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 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필요를 모르실까요? 여러분이 어떤 직장 가야지, 직장에서 어떤 얼마나 축복을 받아야지, 또 어떤 사람 만나야지, 하나님 모르실까요? 다 아세요. 이미 드러난 뜻에 여러분 열심히 순종합시다. 오늘 말이 좀 길었네요. 아이고, 오늘 육십구 절대였는데. 어, 저도 적용한 게 있어요. 저도 이제 사실 야곱처럼 에서를 좋아하니까 에서를 축복하고 잘해주고 싶고 선대하고 싶고 그러고 싶어요. 저 싫어하는 사람 막 싫어, 인사하기 싫어요. 저도 뭐 <laughs> 저도 저 싫어하는 사람 막 저를 띠껍게 여기고 막 안 띠껍게 여기는데 막 살갑게 대하는 거 싫어요. 싫어도 하는 거죠. 하나님이 원수를 사랑해라 했잖아요. 예. 음, 제가 오늘 그래도 시를 비슷하게 쓴 게 있어요. <laughs> 이거 하나 하고 마칠게요. 이거 삼성 노트 S펜으로 하나 마지막에 적어드릴게요. 사람이 좋다. 같이 울고 웃을 수 있는 사람이 참 좋다. 그런데 그 사람 때문에 불순종하는 것은 너무 싫다. 좋은 것과 너무 싫은 것 사이에서 참 어렵지만 그래도 우선순위가 분명한 청년이고 싶다. 여러분, 이상 건강한 오바대장 오대티비 김영근이었습니다. 또 어제 열정을 다해 얻은 짝짝이 안 칠 수가 없죠. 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